평화롭게 webtoon 작업 위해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던 어느 날.
으쌰. 아, 오늘도 빡세게 구했다.
응? 말차맛 아이스크림 이거 저희 냉동실에 가득 있지 않아요? 그런데 또 사오신 거예요?
한정판이잖아요. 이런 건 쟁여둬서 손해본 적이 없어서요.
그렇지만 냉동실 저희 공용으로 사용...
아, 째째하게. 어차피 작가님 냉동실 잘 안 쓰시잖아요. 오후에 당근하기로 했으니까 그때까지만 넣어둘게요. 네?
<laughs> 네, 그렇게 하세요. <laughs>
삐빅.
속보입니다. 오늘부터 싸이오에서 한정 수량이었던 말차맛 아이스크림이 오늘부로 상시 판매로 바뀐다고 합니다. 네티즌들은 이와 관련하여.
저 오늘 당근 거래한 거 취소할게요. 히.
우리 집 뽀삐가 갑자기 발정이 나서.
졸라 가격 후려칠 때부터 알아봤다. 님 좆됐음 수고염.
어, 음, 작가님 괜찮으...
<laughs> 즐거우세요?
네?
왜 웃어요? <laughs>
네? 웃다뇨? 그거 무슨 의미...
아, 즐거우시냐고. 좋겠어요. 평소에 말차도 좋아하지 않는 제가 한정품 말차 아이스크림만 왕창 사재기해둬서 장사꾼 노릇하려는 게 꼴보기 싫으셨을 텐데 말이죠. 하, 생각할수록 열받네. 그 용돈벌이 좀 하겠다는데 그렇게 안 입고 와요? 예? 예?
이날 이후 난 그 작가님과 손절을 했다. 그리고 깨달았다. 주변에 이런 사람을 두면 얼마나 피곤한지를 말이다.